영어 능력자 너무 부러워.
잠깐만, 이게 나 아직 안 읽었어요. 이거 뭐, 오, 씨. 이거 되게 잘 만들었다.
뭐가 눌리나요, 이거?
자, 아니, 되게 잘 This world wasn't optimized with the quest.
아니네? 안 눌리네?
아, 그냥 아무데나 가면 될 것 같은데? 팁?
두.
몰라.
앞으로 갑시다.
그냥 가, 그냥 가버려.
설마 로컬이에요?
아, 로컬이면 귀찮은데.
뭐야, 이거.
몇 층 눌렀어?
Go up. 10층 밖에 안 눌러지는데요.
아, 진짜?
네.
이거 혹시 VR만 되나요?
나 안 눌렀는데 그냥 가는데?
아,
뭐야.
뭐야. 아, 이거 local이 아닌가 본데?
저도요.
글로벌이야?
글로벌.
글로벌이 나오네.
좋아.
뭐야, 이동.
오, 분위기 있어.
어어어어.
문을 왜 안 열려?
어. 어,
이게 몇 층이야?
설마.
꽝꽝꽝.
어?
어.
어.
응? 고립되는 그거네. 요, 고립되는 공포인가? 아, 이 디코를 했어야 되나 보네.
어, 어,
왔습니까?
어?
어, 어, 어.
왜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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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Hi, HI.
<laughs> 이게 고립되는 공포인가 봐.
어?
고립되는.
아.
여기 나 혼자 있을 때 그냥 10층을
이제 문 열린다.
어.
눌렀거든. 뭐야?
뭔가 있다. 저기 뭔가 있어요.
오케이, 가보자,
뭐가 있는데요?
Let's get it.
가보자. 누가 우는데?
어.
반가워요.
이,
사라졌어.
2.
엘리베이터 쪽으로 사라졌어, 이제.
저기 뒤에,
이.
다시 가자. 글로벌 아닌 게 너무 좋고요. 다음 몇 층이에요?
안 눌러지는데요?
저기 뭐가 벌떡 섰어요.
어디?
어.
있다.
아까 그 친구 아니에요?
같네요.
들어와, 이씨.
없어졌다.
점점 온다. 점점 온다.
들어와, 들어와. 이미 이 엘리베이터 안에 있는 거 아니야?
오.
어. 놀래라.
이제 눌러지나?
어.
아니요.
없네.
또 뭐 뜨는 거 아니에요?
까꿍. 움직인다. 좀 늦네.
오, 올라간다.
어?
뭐지?
어? 멈췄어요.
불 꺼지고.
엘리베이터,
어, 또다시,
나, 자,
응.
응?
안 되지.
안 돼요.
아무것도.
음.
내가 월드 소리 줄여놨나? 아, 좀 작긴 하다. 40몇 프로밖에 안 되나. 자, 또 혼자야. 또 혼자야. 또 혼자야. 에이. 자, 돌아왔어요.
어.
아!
<laughs> 왜 그래, 왜 그래,
반가워요.
아!
오늘 왜 그래.
아!
<laughs> 이거 혼자
아!
또 여기 뭐가
난리야. 혼자 난리야.
방금 여기 뭐 있었다.
있었는데?
어? 뭐
여기 뭐
음,
있었어?
있었어요?
여기 방금 뭐 있었다.
날 혼자 두지 마.
여기서.
그 자리에 뭐 있었대. 그 자리에 뭐 있었대. 거기 자리에. <laughs> 야, 이거.
아유, 호주님 오늘 왜 이래요?
<laughs>
원래 그렇게 잘하면서.
야, 이거 겁 많은 사람
어, 개가
어, 저기 봐봐요.
왔어?
있는데요?
저, 가볼까?
음,
어, 왔다, 앞에 왔다.
어,
음.
이리 와.
뭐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벌레?
들어와.
어, 이건 좀 귀엽다.
들어와. 아, 근데 앞으로 못 가잖아, 지금.
귀엽다고요?
앞으로, 야, 우리도 가자.
그쵸.
어, 개 위험하네.
멍멍이 잡아먹힌 거 아니야?
개가,
아, 어, 어,
어, 너무,
어,
오!
어,
어,
댕댕이 죽었어.
오. 댕댕이 죽었어, 진짜.
어,
온다, 온다. 들어와, 이씨.
앞으로 오는 것 같은데요?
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laughs>
아. 그
베놈처럼 생겼다. 베놈.
어, 베놈
오.
어, 이건
베놈, 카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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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니지.
빨간 베놈. 맞아요. 카니지, 카니지.
내 이름 몰라. 야, 안 바뀌어.
카니지.
그냥 자동으로 가나 본데.
올라간다.
아, 혼자 있는 게 별로 재미없어. 그지? 하는 게 없으니까.
어,
어, 혼자 있을 건 저는 막 너무 무섭던데요.
그냥 보는,
아, 재미가 없어.
이제,
아, 치, 또, 또. 오. 뭔 소리야? 움직여! 움직여! 으버버버버버버.
<laughs> 뭐야? 오, 야. 화면이 움직이네. 왔어? 아직 싱글이야. 야, 이거 호두 죽었겠다. 호두 죽었겠다. 호두 죽었겠다.
벌레 싫어.
호두 죽었겠어. 호두 비명 지르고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응?
하하.
숨 쉬어.
어, 대탑이잖아요. 이게 뭐가 무섭다 그래.
맞아.
아,
하나.
할 수 있어요.
<laughs> 어,
야, 이거 VR 쓰고 있어서 본 사람들은 되게 무섭겠는데?
맞아요. 저 무서워요.
그니까요.
아, 무서워? 아, 이 정도야 뭐.
무서워요.
다음, 이 자동으로 간다.
네.
야!
야.
어,
오, 뭐야?
아니, 추락이야, 추락이야.
떨어진다.
난 벌레가 싫어.
책상. 책상, 책상. 책상으로 달려.
책상.
뭐야?
어, 깜짝아.
아, English.
뭐야? 몰라.
어,
일기 같은데요.
몰라, 몰라. 뭐 짚는 거야, 뭐야?
어, subject, have,
음, 리, 리세,
Have respect.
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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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
리세, 리세마라? 노트
아,
이거 리세마라가 왜
23,
S,
나오는데요?
우리나라 공교육의
더
S, 피리.
처참함이 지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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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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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
서브젝트 5.
Expected,
뭐야.
저쪽, 저쪽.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아, HI.
들어와. HI. <laughs> 왼쪽에도 소리 난다. 뒤에서 난다.
어허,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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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역시
이거
오, 이렇게 막, 뭐가
양쪽에서
와, 점점 더
막 늘어난다.
오네요.
늘어난다.
사플의 중요성.
주변에 다 있는데요?
들어와.
맞네요.
뭐지? 장르가 뭐지? 이거 좀비 잡는 게임인가?
들어와.
우와, 우와,
근데 잘 만들었는데?
레포데 같은 건가?
잘 만들었어. 들어와.
오, 오,
우와.
와,
피부 징그러.
<laughs> 다시 이쪽 리스폰 됐어. 여기 어디고? 엘리베이터 아닌가?
음, 그럴
그러게요.
날,
맞는 것 같은데요.
수도요.
날 버리지 마.
그러네.
응,
됐다, 엘리베이터 아니었어.
맞네요.
자, 다음. 이쪽만 열리겠지?
걸까요?
또 꺼매진 거 아니에요?
아,
또 혼자.
아, 진짜다. 앞에 있네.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야. 아, 구경 좀 합시다.
어.
에이. 호두,
와.
아, 깜짝아.
호두, 호두.
내 바로 앞에 너네님 몸이 나왔어.
<laughs>
<laughs>
공포.
정신 차려. 야, 왜 공포야? 마이크 끄고 비명 지르고 있는 거 아니야?
여보세요.
어이, 어이.
이 양반이, 나이가
끝났어요. 끝났어요.
아니, 살아있어요.
몇인데.
살아있어요.
음?
아니, 직원님이 나보다 누나잖아.
<laughs>
오.
다음.
봐봐요. 자꾸 저래요.
친구 누나.
허허. 그건,
저 있다.
어, 뿔이 달렸어요.
허연 거 있다, 허연 거. 들어와.
어, 그러네요.
들어와. 근데 왜 못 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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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제가 온다.
오, 다가온다.
사슴
지나가요. 하고 지나갔어.
와, 노루 약해요.
노루?
지나가용.
지나가요.
어, 야,
왔다, 왔다.
아,
방금 목 잘린 것 같은데, 문 닫히면서.
동물이니까 뭔가 귀여운데요.
아? 귀여워?
아?
까꿍. 안녕.
벌레는 싫은데 저런 동물은
와,
그래?
오케이.
음,
다음.
이제 곧
야,
또 검은색 되는 거 아니에요?
있으면 또 혼자 타임.
그치. 혼자, 혼자, 혼자.
혼자, 또 혼자 되게,
혼자 안녕. 혼자 안녕. 들어와. 어디 갔어? 35. 뭐라는 거야? 몰라요. 뒤에 있나? 없네. 다음. 다음 보여주세요. 다음. 왔다. 지나가요. 오케이, 왔나? 왔어, 왔어.
어,
지나가요 하고 지나갔어.
어,
아, 씨, 깜짝
이번엔 소리 때문에 살짝
오,
놀랬다.
놀랬음.
아, 놀랬어?
깜짝.
그러게요.
<laughs> 아휴.
아니, 별로 재미없는데?
또 나온다.
열려라 참깨. 어, 왔어?
어,
카니지다,
어,
들어와.
카니지, 카니지.
간이
들어와.
다 머리 들고 있는 거 보니까는 맞는 거 같네.
약간 좀 색깔이 되게 그 많이 본 색깔인데 그 젓갈.
젓갈? 오징어 젓갈?
젓갈?
명란젓?
명란젓.
새우.
어, 앞에 왔어.
어, 깜짝아.
눈앞에.
오,
어,
안녕.
에이씨, 깜짝 놀래.
HI.
HI.
아, 씨.
해상도가 너무 낮다.
저 놀랐어요.
HY.
VR이면 그럴 수 있지.
그치.
와, 바로 화면 여 앞에 바로 떠가지고 깜짝 놀랜.
그럴 수 있죠. 맞아요.
그랬구만.
서여운 이메로 정화.
어,
자, 다음.
어, 어, 깜짝아.
다음.
또 화면 꺼매지면서 또
문 열어. 혼자 가나? 자, 이따 봅시다, 여러분.
맞네.
음,
여기 어디고? 문 열어. 아, 이거 같이 있을 때 이게 재밌는데. 뒤에 있다. I see you. 아바타 대사잖아요. 그렇구만. 눈알이 많네. 오, 움직이면 나 따라오네. 좋아, 좋아. 자, 돌아왔나? 여보시오들. 아, 돌아왔어?
눈이 저를 보고 있어요. I
어,
눈동자가 엄청 많았어.
see you.
깜짝아.
I see you. 아바타 명대사를 치잖아.
아바타면.
I see you.
아바타 대사 쳤어.
음,
자, 다음.
어, 저 잠깐.
응? 어, 아까 그 명란젓 있다, 명란젓.
배가 아파서.
명란젓 hi. 오케이, 오케이.
갔다 오세요.
Bye.
어,
앞에 또 있어.
또 누가 있는데요?
얘뿐만이 아니라, 다른 애가 있어. 우와, 지들끼리 싸워.
어,
싸워라. 어,
지들끼리 싸워서.
어.
얘가 우리 보호해주는 거야? 쟤 도망가는데?
조금 감동일지도.
<laughs> 감동은 개뿔.
이 명란젓과 명란젓의 싸움.
이거 공포맵 맞아요? <laughs>
몰라. 공포맵이. <laughs> 야, 그림자, 그 뭐랄까, 라이팅이 여기 있고, 사진은 되게 잘 나올 것 같다. 그지? 이따 봅시다.
그렇게,
또 시작이야, 또 시작. 아. 숫자 바뀌어서 아까 35분이었는데. 41분. 아, 몰라요, 영어. <clears throat> 왔어. 왔어. 응, 왔어.
어, 명란젓이 둘러싸고 있었어요.
<laughs>
아니야, 명란젓이 아니라 그 이상한 피부 안 좋은 애들이었잖아.
맞아요.
이번,
목이 없는 친구들.
갈 수 있나? 못 가네?
안 되는데?
응? 여기 들어와 있네.
어오오.
아, 명란젓.
안녕? 아,
아, 어,
사라진다. 어!
뭐야.
안 돼, 친구
잡혔어요.
시야가 이상해요.
잡혔어!
어,
친구 잡혔어. 명란젓한테 잡혔어.
어, 뭐야, 뭐야.
아니, 잠깐만.
<laughs> 야, 친구 어디가?
바이, BY.
바이.
BY.
바이.
BY.
BY.
아니, 뭐야.
아, 겁나 웃기네.
뭐야.
아,
저는 맛이 없어요.
<laughs>
살려주세요.
<laughs> 아, 웃겨.
아니, 왜 잡힌 거야?
몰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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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다시 왔어요, 왔어요.
어.
<laughs> 야, 끌려가는 거 겁나 웃겼어.
어, 어.
아,
아, 맛있게 먹히고 왔습니다.
아이, 겁나 웃기네.
어.
10점 이상이요 했는데 이미,
아니, 갑자기 시야가 돌아가가지고, 음,
붙잡혀 있었어. 되게 웃기네. 자, 다음. 다음, 다음. 또 이따 봅시다. 혼자.
까매졌다.
뭐야, 또 어디야? 들어와. 자, 이번에 뭡니까? 47번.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사방팔방에 있어.
어,
무엇이요?
영란저씨.
얘네 명란젓 아니야. 피부병 있는 애들이야.
와.
이 앞에 이거 흰 거 뭐지?
하하하. 어, 뭐야.
명란젓이다.
명란젓 자음.
야, 덤벼, 이씨.
음, 저건 좀 비주얼이 좀 하얀 쌀밥이 생각나는 비주얼이 아닌가.
어머.
아니, 무섭다면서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입맛 쓰시네.
<laughs> 아니, 저는 고립되는 공포가 싫은 것뿐이에요.
어? 아, 그래요.
음흠.
다음, 다음.
대탑이잖아요. 그냥 영화를 본다 생각해요.
맞아요.
이거 뭐 별거 없네. 열어주세요. 어이,
끝난 건가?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어, 안에 뭐가 있는데?
어디?
어, 뭐요?
이거 누르,
여기 안에, 어, 뭐야?
어,
어, 사람,
어, 누구 들어오셨는데?
뭐야.
<laughs>
어?
사람이
사람이다.
사람이잖아. 뭐야?
어, 뭐야?
어,
하고 왔네?
어, 혼자 있는 건가?
뭐지?
응,
소리 나는데?
뭐다.
어디야?
뭐야, 한 명 없어졌네?
어,
어,
친구 어디 갔어?
진고님 사라지셨는데?
야, 친구 어디 갔어? 친구야. 친구 붙잡혔어.
<laughs>
이거 뭐야?
브리치 쳤나봐요.
아, 우와, 하더니만 친구 사라졌어. 아, 아, 이거 겁나 웃기네. 여기 있니? 어, 저기 있다. 야,
어,
또 혼잔가? 아직 아니네. 어, 한 명씩 사라지나 봐. 어, 나네.
어,
어,
나네. 우리 다 잡혔네.
어, 뭐야.
<laughs>
친구 먼저 잡히고, 그 다음에 우리 잡혔네.
왜 자꾸 나만 먼저 이렇게 되지?
그러게. 친구 인기 많다, 야.
그러게요.
어, 사방에서 온다.
어, 완전
어,
사방에서 온다. 명란젓.
이야.
명란젓.
우리 그냥 뚫고 가는데? 어, 끝났나?
응,
아, 끝났네.
음, 어,
어,
음.
어,
어, 뭐야. 여태까지 있었던 거 사진 찍혔다.
신기하다, 많다.
다.
오, 야, 이런 것도 있어.
뭐야, 이거.
어머,
뭐야. 카시아 뭐야.
어디?
카시아 피해봐. 카시아 아바타 이상해.
어, 아바타다.
난리 났네요.
어, 왜 이거 흔들려요?
카시아 아바타 이상해. 다이나이폰.
저 자꾸 바닥으로 가라앉는데요?
<clears throat>
응?
어?
바닥으로 가라앉아요.
어?
어, 진짜.
뭐지?
오,
뭐임?
점프해!
뭐임? 이쪽으로 와봐요.
어디 살려줘! 살려줘!
<laughs>
뭐야?
나를 기억해줘!
뭐야?
<laughs>
잘 가요.
어?
점프해!
아,
뭘까요?
아, 이게 출렁출렁거려.
왜 그래, 이거 아바타.
출렁출렁대.
아니, 어떻게 된 거지?
아바타도 이상하고, 맵도 이상하고.
아, 저 밑에 있어요.
왜 밑으로
아호.
아니, 뭐 하고 있어요, 거기서?
가라앉냐고.
응?
아바타 한번 써볼까?
와, 이거까지 다 보이네.
에?
아바타 한번 써볼까? 나 아바타. 빈자리가 있나? 아, 하나 뭐 지워야 되나? 일단 변신. 너무 흐물흐물거려.
다이나믹 본 너무 많이 들어갔다.
그런 거 같네요.
차라리 나는 그 아바타 말고 이 아바타를 쓰겠어.
이거는.
뭐. 어우, 야, 이상해.
어우, 불가능.
아이, 다이나믹본이 너무 세. 이거, 씨, 뭐 어떻게 써.
<laughs>
심지어 풀도 먹어.
불트로 그렇게 찰방찰방 하니까 웃기네요.
이게 뭐예요, 이게.
하하,
응? 아유, 끔찍스. 고생하셨습니다.
하하. 어, 카시아님 어디 가셨지?
죽어버림.
글쎄.
와우.
야, 요거 사진 잘 나왔다. 어? 개빡친
어두컴컴하구만.
거 사진 잘 나왔네, 아주 그냥. 사진 찍어. 5초 누르고 싶다. 오케이.
예.
<clears throat>
카시오님, 어디로 사라지셨어요?
진고도, 그리고 아까 호드는 어디 갔어?
응?
호드, 호드, 호드. 밑에 있다는데.
아까 밑으로 빨려 들어갔잖아요.
그 다음에 어디 간 거야? 밑에 층이 따로 있다, 야.
아, 어떻게 가는 거지?
여태까지 올라온 층 아니에요?
몰라, 약간 그런가? 스페이스 오브로 내려가니까 보이네? 이 층이 되게 기네.
다들 어디 가셨지?
어쩜 좋아.
그러게.
납치당했어.
아,
뭐지? 이렇게 한 명씩 사라지는 걸까요?
그러게. 짠넨. 얘랑 사진 찍어야 되는 건가?
음.
이리 오세요.
아,
사진이나 박읍시다.
에이.
예, 예.
예,
예, 예, 예, 이쪽에 붙어. 뒤로 더 가, 뒤로 더 가.
예,
잠깐만요. 여기에 월드 고정시키고, 쓱 와서.
으흠.
자, 갑니다. 5초. 자, 카메라 보이지?
예.
오키. 냉.
렌즈 짱 잘 보여요.
예.
박제.
박제.
예.